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주 일요일에 어, UFC 이백삼십구가 하죠. 그래서 올해 있는 어, 카드 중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카드 중에 하나고 가장 어, 좋은 경기들이, 경기들이 많은 경, 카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원래는 프란시스 인가누랑 주니어 도 산토스가 이, 이 카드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유에프씨 원, 이에스피엔 쓰리 저번 주로 바뀌었, 저번 주로 옮겨졌었죠. 그때 메인 이벤트를 잃, 잃었어가지고 그때 그 당시 그래가지고 어 일단 저는 그 좋게 봅니다. 왜냐하면 한 이게 지금상 지금으로 봐도 어 좋은 경기가 네 개가 있어요. 존 존스 티아고 산토스, 아만다 누네스 홀리 홈, 호르헤 마스비달 벤 아스크렌, 얀 블라호비치 루크 락홀드, 이렇게 네 경기가 있는데 거기다가 프란시스 인가누하고 주니어 도 산토스까지 있었으면 전 심장마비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저번 주로 옮겨졌던 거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UFC Reaction 같은 것도 찍기 때문에 한 하루에 그렇게 많은 명경기들이 있으면 아유, 심장마비 걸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루크 락홀드랑 얀 블라코비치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얀 블라코비치가 어, 타격이 꽤 좋아요. 타격이 꽤 좋은데 근데 파워가 별로 없습니다. 어, 이때까지 경력을 보면은 커리어를 보면은 이때까지 케이오, 티케이오를 이긴 게 두 경기밖에 없어요. 하나는 일리아 라티피한테 body kick으로 이긴 거고 하나는 UFC 들어오기 전에 하나 이긴 건데 그거 말고는 뭐 submission으로 이긴 건 몇 개 있을지 몰라도 어, 티케이오나 케이오로 이긴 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맷집이 좋아요. 맷집이 좋아요. 왜냐하면 지미 마누아한테 지미 마누아가 맷집은 별로 안 좋을지 몰라도 파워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지미 마누아가 레프트훅이 정말 세죠. 레프트훅도 세고 라이트, 라이트 head kick으로 또 때리기도 했는데 그걸 다 받아냈어요. 물론 티아고 산토스한테 케이오를 당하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제가 보기에 어 그냥 순수 파워 때문에 케이오 당했다기보다는 어 얀 블라코비치가 딱 러시하고 있을 때 딱딱 막 들어갔는데 티아고 산토스가 완벽하게 카운터 쳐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블라코비치가 어, 맷집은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레슬링도 꽤 잘해요. 자, 그렇다면 락홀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락홀드가 어, 맷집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나쁜 편은 아니에요. 사람들이 뭐 락홀드가 유리턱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것보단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어, 락홀드는 맷집이 어, 디펜스만 잘하면은 꽤 타이틀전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맷집이라 생각해요. 뭐 타이틀전까지 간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 그 정도의 맷집은 있다고 봅니다. 어, 사람들이 뭐 비스핑하고 로메로한테 케이오 당했다고 뭐 엄청나게 무시하는데 제가 보기에 맷집 좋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솔직히 일단 요엘 로메로한테 케이오 당한다고 해서 맷집 안 좋다고 할 수는 없고, 그리고 비스핑한테도 완벽하게 카운, 카운터 펀치를 당했죠. 그리고 비스핑이 어, 물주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비스핑이 그래도 레프트훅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맷집은 나쁘지 않다. 좋진 않지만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일단 라이트헤비급으로 올라오면서 어, 체중 감량도 훨씬 덜하고 하니까 체중 감량 많이 하면은 사람들이 맷집이 안 좋아지거든요. 어, 맷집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일단 체중 감량도 별로 안 하니까 맷집에도, 맷집도 조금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킥을 정말 잘 차죠. 킥이 정말 정말 셉니다. body kick도 세고 레그 킥도 세고 헤드 킥도 세고 그 물음표 킥 있잖아요. 슉 하는 거, 이것도 엄청나게 세고. 그래서 킥 부분에서 어, 블라코비치보다 엄청난 압도를 하겠죠. 그리고 앞손 라이트 헤드 라이, 라이트 그 카운터 펀치 있잖아요. 라이트 훅 카운터 이게 있는데 이걸로 상대방이 막 들어오면 이렇게 탁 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와이드먼도 낙다운 시켰고 그 료토 마치다도 막 낙다운 시켰고, 근데 요엘 로메로 상대로 케이오 당하기 직전에 이거 치려고 했는데 로메로 펀치가 먼저 맞아가지고 케이오 당했었죠. 그래서 블라코비치가 어 저번에 산토스 경기처럼 막 들어가다가 들어가면은 이걸로 쓸 수 있겠는데, 근데 라이트 헤비급 가서는 이, 이게 맞추면은 정말 좋긴 한데 못 맞추면 이것도 자기가 공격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어 그라운드 게임이 정말 좋습니다. 그라운드에서 정말 강력합니다. 레슬링 자체만 보면은 어 최강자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레슬링 만약 크리스 와이드먼과 그냥 퓨어 그냥 순수 레슬링만 붙는다 그러면 와이드먼 이긴다 봅니다. 근데 순수 주짓수만 붙으면 락홀드가 이길 것 같아요. 이겼죠. 그리고 경기에서도. 그래가지고 락홀드가 상, 그라운드에서 상위 포지션이나 뭐 하위 포지션도 괜찮고 뭐 그런 거 가져가면은 그냥 블라코비치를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누가 이길 것 같으냐? 저는 락홀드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락홀드가 일단 라이트 헤비급으로 가면은 맷집도 좋아졌을 거고 힘도 셀 거고 더 셀 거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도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냥 체중 감량을 별로 안 하니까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근데 아, 그리고 블라코비치가 또 파워 펀처가 아니죠. 그래서 딱 락홀드한테 좋은 경기입니다. 그치만 어, 제가 락홀드 경기 전에 하는 인터뷰들을 많이 봤는데 너무 좀 자만을 하고 있거든요. 마치 자기가 라이트 헤비급 올라오면서 자기가 존 존스는 그냥 쉽게 이긴다는 그런 식으로 그냥 말을 하고 다니는데, 그리고 양, 얀 블라코비치도 뭐 별로 안 세다, 그냥 나는 그냥 존 존스랑 언젠가 붙을 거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얀 블라코비치를 조금 살짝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소평가하면 절대 안 되죠. 그 비스핑 과소평가했다가 그렇게 케이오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도 만약에 비스핑 전처럼 어 그냥 대충대충 시험시험 하면서 이기려고 하면은 그러면 전 제 생각에 케이오 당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블라코비치가 인터뷰에서 자기가 락홀드를 이 라운드에 케이오 시킬 거라 했거든요. 그래서 어, 게임 플랜은 간단한 것 같아요. 블라코비치가 락홀드 케이오 시키려고 하고 락홀드는 케이오 이기거나 아니면 뭐 그라운드로 가서 submission을 이기거나 그런 거, 그런 것 같은데, 락홀드가 조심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케이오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신, 순수 그냥 스킬상 봤을 때 제가 락홀드가 훨씬 더 좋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락홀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경기 벤 아스크렌과 호르헤 마스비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호르헤 마스비달, 아니, 벤 아스크렌, 어, 타격이 그냥 쓰레기 같아요. 타격이 어, 이렇게 레슬러들이 보통 레슬링을 잘하는 대신 타격이 좀 부족한 면이 있는데 어, 벤 아스크렌만큼 쓰레기 타격을 본 적이 없어요. 전 초창기 하빕의 타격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좋지만 옛날에 하빕의 타격이 좀 많이 안 좋다 했는데 아스크렌을 보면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아스크렌이 그 가, 그냥 그냥 성큼성큼 그냥 로비 라울러 상대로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냥 어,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그냥, 그냥 double leg이나 single leg 잡으러 하는 걸 봤을 때, 아, 이 인간은 그냥 자기 레슬링을 너무나도 믿고 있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타격은 그냥 뭐 훈련을 안 하는지 뭐 그냥 뭐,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레슬링은 정말 잘합니다. 레슬링은 정말 올림픽에서 올림픽에서도 나왔었고, 그리고 크리스 와이드먼을 대학 시절 레슬링에서 또 이겼었죠. 크리스 와이드먼이 존나 셉니다. 그래서 존나 셉니다. 존나 셉니다. 근데 그 와이드먼을 이겼다. 그 뜻은 존나 세단 거죠. 그리고 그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그립, 가장 강력한 쪼르기 이런 이런 그 대회를 했었대요. 근데 거기서 이겼대요. 보면은 뭐 인스타그램에 자기가 수박 깬 수박 졸라서 깨는 영상도 있죠. 그래서 김동현 선수도 해가지고 했는데 좀 힘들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 힘들었는데 아스크렌 꽤 쉽게 하죠. 그래서 그립 자체는 그냥 존나게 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립으로 만약에 그, 그 마스비달을 잡을 수, 만약에 잡게 된다면 그럼 마스비달도 좀, 어, 곤경에 처하겠죠. 그리고 뭐 자기도 그렇게 말했고, 어, 맷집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라울러한테 슬램을 당했는데도 괜찮았고, 라울러한테 많이 큰 거 맞았는데도 괜찮고, 그래서 맷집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스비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마스비달이 어, 타격이 엄청나게 좋아요. 제가 보기에 복싱이랑 킥복싱으로 따진다면 어, 유에프씨에서 거의 상위급, 최상위급 안에도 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진짜 복싱 하나만으로는 그냥 사-, 실력이 정말 최상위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맷집이 정말 좋습니다. 맷집이 좋죠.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터 출신에다가 어 그리고 그 데런 틸한테 뭐 낙다운 당하거나 아니면 원더보이 토머스한테 낙다운 당하거나 그런 경험이 있긴 하지만 어 맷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슬링 디펜스가 정말 좋아요. 데미안 마이아를 상대로 어 정말 좋은 디펜스를 보여줬죠. 뭐, 뭐 마이아의 뭐 takedown을 다 막아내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어 마이아가 백을 잡, 잡혔는데도 근데 또 많이 막아냈고 했죠. 근데 보면은 그걸 보고 대단한 게 뭐냐면 데미안 마이아한테 백 잡히면 무조건 대부분 선수들은 대부분 선수들은 다 그 초크 당합니다. 근데 마, 마스비달은 그걸 다 막아냈어요. 그리고 또 판정으로 지긴 졌는데 또 split decision으로 졌죠. 그래가지고 어 일단 마이아 경 일단 이 경기를 보면서 어 가장 어 마스비달이 아스크렌에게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를 보려면 봐야 되는 경기가 마이아랑 마스비달의 경기죠. 왜냐하면 grappler 대 vs 스트라이커니까. 근데 마스비달이 꽤 잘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자, 그래서 누가 이길 것 같으냐? 저는 일단 마이아가 데미안 마이아랑 벤 아스크렌이 붙으면 데미안 마이아가 이길 것 같아요. 오 라운드까지 가면은 마이아가 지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삼 라운드 경기를 하면은 제 생각엔 벤 아스크렌이 어떻게 마이아를 이길지 모르겠어요. 일단 마이아는 타격도 잘합니다. 그리고 마이아는 타격 펀치도 꽤, 꽤 세요. 로리 맥도날드도 한번 다치게 한 적도 있었고 펀치도 꽤 세고, 그리고 주짓수는 월드 챔피언이었고 세계 챔피언이었고, 그리고 그라운드에서는 그라운드로 갔을 때는 어 데미안 마이아를 엄청 힘들게 할 선수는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 마이아를 못 이길 것 같아요, 벤 아스크렌이. 그런 걸 봤을 때 어 제가 보기에는 마스비달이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 그 인터뷰에서 자기가 벤 아스크렌이 자기 난 절대 케이오 안 당할 거다. 나는 호르헤 마스비달 상대로 케이오 당한 건 절대 걱정 안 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선수들이 케이오를 당한 경우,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 맷집 믿고 너무 나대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에 이번에 그 꼴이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마스비달이 판정이나 아니면 티케이오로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아스크렌이 마스비달 좀 과소평가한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마스비달의 타격이랑 레슬링 디펜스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마스비달이 티케이오 혹은 판정으로 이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다음 경기 홀리 홈 대 아만다 누네스. 홀리 홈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홀리 홈 복싱을 정말 잘하는데 어, 복싱 챔피언도 했었고, 근데 어, 공격을 잘 안 해요. 보면은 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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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하는데 어, 공격 안 하고 그냥 그냥 소리만 내죠. 으시 하고 feinting만 하고 뭐 공격을 잘 안 해요. 그리고 상대방이 공격을 해야 자기가 카운터를 치는 스타일. 그래서 공격 정말 잘 안 합니다. 그리고 펀치 파워도 없어요. 그냥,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펀치 파워도 없고, 하지만 무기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 경기를 이길 수 있는 딱 한 가지. 이게 홀리 홈이 맞춰야 되는, 무조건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Head kick, head kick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헤드 킥으로 이겨야 돼요. 헤드 킥이 강합니다. 어, 헤드 킥 한 방으로 누네스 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헤드 킥을 한 방 꽂고 어, 누네스가 어, 만약에 좀 비틀비틀거린다. 그때 뭐 나머지 펀치로 러시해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긴다는 건 아닌데 이긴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맷집도 좋고 어, 홀리 홈이 그리고 takedown defense도 좋습니다. 누네스를 상대로 누네스 엄청난 grappler고 그리고 주짓수도 엄청나게 강하죠. 그래가지고 어, 홀리 홈이 누네스를 상대로 grappling에서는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긴다면 무조건 하나입니다. 헤드 킥 하나. 자, 그렇다면 누네스. 누네스는 제가 보기에는 사이보그보다도 펀치 파워가 더 센 것 같아요. 제가 이, 이 얘기를 하는 게 사이보그한테 이겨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딱 봤을 때 누네스가 펀치 파워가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진짜. 그냥 홀, 홀, 뭐 미샤 테이트한테 때렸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사이보그 케이오 시켰을 때도 그렇고, 아만드, 그러니까 론다 라우지 케이오 시켰을 때도 그렇고, 정말 펀치 파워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 펀치 정말 엄청난데. 그리고 킥도 정말 잘 쳐요. 제가 뭐 이 누네스가 헤드 킥 차는 건 별로 본 적이 없는데 어, 레그 킥 차는 건 봤거든요. 레그 킥으로 이긴 적이 몇, 몇, 몇 경기 있거든요. 레그 킥만 차가지고 티케이오로 이긴 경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레그 킥도 셉니다. 그리고 어, 주짓수도 강력하죠. 주짓수로 그 세라 맥맨 낙다운 시켜놓고 어 그리고 rear naked choke 가져왔고, 그리고 미샤 테이트도 rear naked choke로 가져왔죠. 그래서 주짓수도 잘합니다. 그리고 하지만 근데 홀리 홈보다는 어 체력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삼 라운드 이상 간다 그러면은 좀 체력 안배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체력 안배를 해가지고 어 크리스 사이보그랑 했던 것처럼 뭐 일 라운드에 두 둘이 완전 벙벙벙벙벙 때리고 이런 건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다면 일 라운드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아만드 누네스가 이길 것 같아요. 아만드 누네스가 꽤 쉽게 이길 것 같아요. 그냥 판 오 라운드까지 간다면 판정으로 이기고, 아니면은 submission을 이기거나 아니면 케이오로 이기거나 세 가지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홀리 홈이 이긴다면은 헤드 킥 하나, 그 하나밖에 없다고 봅니다. 단 하나, 그 하나밖에 없어요. 그 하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누네스가 이길 것 같아요. 자, 이제 메인 이벤트 티아고 산토스 대 그 존 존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티아고 산토스가 어, 킥이, 킥이 잘 찹니다. 킥이 파워가 꽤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펀치도 파워가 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펀치보다는 킥이 더 센 것 같은데 펀치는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안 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미 마누아를 케이오시키는데 이 라운드가 걸렸거든요. 지미 마누아가 그렇게 맷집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지미 마누아를 케이오시키는 이 라운드가 걸렸다. 그것도 펀치로. 그걸 봤을 때, 왜냐하면 볼카노 주디미어 같은 선수는 일 라운드 그냥 두두두두두 바로 바로 어퍼컷 뚝뚝뚝뚝 꽂아가지고 보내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펀치 파워는 어 조금 과대평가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맷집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미들급에서 체중 감량을 좀 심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걸 수도 있지만, 근데 보면은 어 미들급에서 게가드 무사시, 게가드 무사시 상대로 했을 때도 그 게가드 무사시가 한 방 한 방 꽂는 것마다 좀, 좀 비틀거렸고, 그리고 또 데이비 브랜치한테 한 방 맞고 그냥, 그냥 바로 골로 갔죠. 그래가지고 뭐 체중 감량 때문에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 어, 미들급에서 안 좋았던 맷집이 라이트 헤비급 올라온다고 해서 갑자기 좋아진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조금 더 개선되는 건 있겠지만 체중 감량을 덜 하니까. 근데 지미 마누아한테 레프트훅을 딱 맞았는데도 그걸 또 버텨냈거든요. 그걸 봤을 때 또 괜찮은가 싶기도 한데, 근데 뭐 좋은 편은 아니라고 보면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리고 takedown defense가 안 좋아요. Takedown, 게가드 무사시한테 takedown을 못 막아내면 존 존스한테 막아내겠습니까? 예, 생, 뭐. 그리고 너무 너무 와일드해요. 너무 너무 와일드합니다. 너무 공격이 뭔가 좀 뭐 와일드한 것도 좋긴 하지만 너무 와일드해요. 너, 너무 슝슝슝 너무 스피닝 킥 막 날리고 지미 마누아랑 경기하는 거 보면은 너무 와일드합니다. 그래서 근데 또 얀 블라코비치 경기 때는 또 침착하게 했었죠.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존 존스를 상대로 침착하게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또 타이틀전이고 또 상대 존 존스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와일드하게 간다, 와일드하게 가면 또 존 존스를 이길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게 와일드가. 근데 또 와일드하게 가면은 그걸 또 미스한다. 그러면 존 존스가 또 카운터 제대로 꽂아가지고 그냥 한 방에 골로 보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존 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존 존스가 제가 보기에 유에프씨 역사상 가장 well-rounder, 가장 완벽한 선수 두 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한 명은 디미트리스 존슨, 한 명은 존 존스. 그래서 두 명은 진짜 완벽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두 명은 보면 잘 맞지도 않고 타격 회피력도 정말 좋고 디펜스도 정말 좋고, 그리고 케이오로 이긴 경기도 있고, 뭐 디미트리스, 디미트리스 존슨은 별로 없지만 submission을 이길 수도 있고 판정으로 이길 수도 있고 킥도 좋고 레슬링도 좋고 정말 다 좋아요. 정말 둘이는 진짜 완벽한 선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진짜 거의 완벽한 선수예요, 존 존스는. 그리고 거리 조절 정말 잘하죠. 알렉산더 구스타프손 때도 그렇고 그냥 거의 모든 선수, 모든 경기들 그냥 다니엘 코미어랑 경기했을 때 빼고는 그냥 거리 조절 정말 잘합니다. 다니엘 코미어가 일단 클린치를 정말 잘 쓰기 때문에 클린치를 계속 잡으니까 좀 거리 조절하는 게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른 선수들보단 거리 조절을 다 잘했, 더 자, 훨씬 더 잘했죠. 거리 조절을 정말 잘합니다. 일단 킥을 잘 쓰기 때문에 head kick, side kick, oblique kick, spinning back kick, push kick, teep kick, leg kick 이런 거 써가면서 상대방이 절대 자기 거리 안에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또 산토스도 어, 앤소니 스미스나 또 누구냐 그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처럼 똑같은 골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리에 못 들어오고 계속 산토스의 바깥거리에서 그냥 유지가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존 존스가 맷집도 좋고 그리고 레슬링이 존나 셉니다. 레슬링이 존나 셉니다. 진짜 존나 셉니다. 라이언 베이더가 강력한 레슬러인데 라이언 베이더를 그냥 레슬링으로 압도했죠. 그래서 submission 이겼고, 그래서 라이언 베이더가 레슬링이 정말 강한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인 끝나고 와 씨발 왜 저 존나 센데? 하면서 존나 놀랐대요. 너무 세가지고 레슬링이. 그리고 다니엘 코미어도 극강의 레슬러인데 다니엘 코미어를 그냥 쉽게 그냥 밀쳐내고 쉽게 그냥 일 차전도 그렇고 이 차전도 그렇고 그냥 클린치 같은 거 있으면 그냥 쉽게 옆으로 그냥 밀어버리죠. 그걸 다니엘 코미어한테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존 존스는 존나 셉니다. 진짜 존나 셉니다. 진짜. 몸은 마-, 말랐고 뭐 별로 안 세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존나 셉니다. 자, 그리고 체력도 좋아요. 체력도 좋고 그래서 그냥 완벽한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누가 이길 것 같으냐? 제가 보기에는 티아고 산토스가 케이오로 이길 것 같습니다. 지랄이고, 어, 티아고 산토스 무조건 집니다. 티아고 산토스가 이길 확률은 없습니다. 아, 없다고 할 수는 없고 하, 거의 없다고 할 것 같아요. 일단 어, 제가 보기엔 산 존 존스가 무조건 피니시로 가져갈 것 같거든요. 존 존스가 어, 스탠딩에서 이긴다면 헤드 킥으로 이길 수도 있고 뭐 엘보로도 이길 수 있고 그런 것 같고, 그라운드로 가면은 어, submission도 가능하고 또 ground and pound도 가능하고, 그래서 존 존스가 무조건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존 존스가 만약 이 경기를 지면은 제가 보기에 역사상 가장 큰 upset일 것 같아요. 일단 베팅, 베팅 점, 베팅에 있는 숫자들로만 봤을 때는 뭐 홀리 홈 대 홀리 홈 대 론드, 론다 라우지가 가장 큰 베팅, 베팅만 봤을 때는 가장 큰 upset이거든요. 근데 일단 근데 홀 근데 론다 라우지는 빈틈이 많아요. 론다 라우지는 뭐 무패였을 때 뭐 유도 측면에서는 그냥 극강이었는데 근데 타격으로는 빈틈이 많았습니다. 근데 존 존스는 빈틈이 없어요. 존 존스 그냥 완벽해요. 근데 그거를 티아고 산토스 같은 선수가 이긴다. 그러면 진짜 제가 보기에는 진짜 한 한 달 동안 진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을 만한 그런 역사적인 upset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절대까지는 아니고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존 존스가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에서, 이 카드에서 제가 꼽는 선, 이기는 선수들은 락홀드랑 마스비달이랑 누네스랑 존 존스 이렇게 네 명이서 이길 것 같네요. 그래서 어, 긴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UFC 이백삼십구도 재밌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